여러분들은 가만히 있을 때 무엇을 하시나요? 심심할 때 또는 재미가 없을 때 무엇을 하시나요? 제가 생각할 때 사람들은 누구나 심심함을 느끼고 그것을 타파해줄 수단을 원합니다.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동하고 있을 때 그리고 휴대폰 게임을 하죠. 또 피에스피를 할 수 있죠. 그러나 이것들이 전부 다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많은 것 중에서는 그들에게 재미를 주지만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제품은 그들에게 재미와 도움을 동시에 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아시죠? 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에는 현재 많은 게임들이 순위 상위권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죠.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동기부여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고 또 그 재미가 결코 게임처럼 소모적인 수단이 아니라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주는 것. 스스로가 틈새 틈새마다 자신을 발전시키고 자신의 꿈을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것. 이걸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감사합니다.